지금 집에 있는 화분에 담긴 흙 속 이 온도를 측정해 봤습니다. 와, 28.6도. 너무 덥습니다. 네, 저희 집에 제라늄에 이 백화가 이렇게 심했었는데, 이거보다 더 심했었거든요. 이렇게 이 정도로 아주 심했었는데 지금 어느 정도 백화는 해결이 된 것 같아요. 여기 보면, 이렇게 돌아오고 있어요. 색이 원래대로. 지금 초록색으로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. 얘도 지금 돌아오고 있고, 여기도, 얘는 아직 회복이 지금 안 되고 있는데, 얘도 지금 돌아오고 있고, 여기 지금 이렇게. 얘는 많이 돌아왔네. 여기도 지금, 많이 돌아왔어요. 지금 여기도 돌아오고, 얘는 지금 꽃도 이렇게 피고 있고, 여기 지금 잎이 좀 약간 좀 망가지고 있는데 아마 비료 부족인 것 같기도 하고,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다 지금 돌아오고 있는데, 역시 날씨는 28도, 너무 아침인데도 덥습니다. 여기도 지금 많이 돌아왔어요. 지금 색이, 전체적으로 여기도, 이 백화의 원인은 날씨가 더우면 식물들이 활동을 중지하는데, 이렇게 백화가 생겨서 지금 여기에는 뭐죠? 그래서 이거 지금 제라퀸을, 저희에서 만드는 제라퀸을 한 두 번 정도, 일주일 간격으로 두 번 정도 타서 비료를 아주 적게, 적게 해서 지금 넣어줬더니 백화가 해결이 되고 있습니다.